그렇게 되면 내가 3천만 원짜리 머신을 사면은 60개월로 나누면 월 50만 원씩을 비용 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300만 원을 사면은 매월 비용 처리를 해야 되는 금액이 5만 원밖에 되지 않는 거죠. 안녕하세요, 안치훈입니다. 오늘은 에스프레소 머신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카페 창업을 하실 때 구비해야 할 물품 중에 가장 중요한 기계라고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굉장히 예산적인 측면에서도 많은 금액을 차지하는 에스프레소 머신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저는 이제 제가 맨 처음에 창업을 했을 때 제가 썼던 기계가 시모넬리사의 뉴 아피아라는 모델이었어요. 굉장히 그 당시에는 대중적이었고, 그리고 중저가, 저가 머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 운영했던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레이어 3그룹을 썼었거든요. 로버 두 대를 놓고 슬레이어를 놓고 또 EK도 구매를 해서 놓고 이렇게 카페를 운영을 했었어요. 근데 이 두 대 머신의 가격 차이가 대략 한 10배 정도 나요. 시모넬리 아피아는 한 300만원 정도, 그리고 슬레이어는 한 3천만원 정도 주고 구입을 했었으니까 한 10배 정도 차이가 나죠. 근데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물론 하이엔드 머신을 쓴다고 커피의 퀄리티가 달라지는 부분은 확실히 있어요. 그리고 지금 스페셜티가 대중화되면서 다양한 커피를 이렇게 그 커피에 맞게끔 추출을 할 수 있는 거는 좀 고가대 머신, 비싼 머신들이 확실히 그 값을 제대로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재정적인 부분이 굉장히 여유로우신 분이라면은 그렇게 큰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타이트하게 예산을 잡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굳이 내가 하이엔드 머신에 이 금액을 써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3천만 원짜리 머신을 쓰면서 느꼈던 거는, 과연 내가 이 머신을 쓰지 않고 저렴한 머신을 썼었으면은 매출이 많이 줄어들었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막상 내가 어느 정도 예산을 정해놓고 머신을 보러 다니면은 이게 약간 차랑 비슷한 것 같아요. 차도 보다 보면은 자꾸 높은 가격대의 차를 고르게 되잖아요. 내가 처음에 아반떼를 생각하고 갔는데 여기다가 금액 조금 더 올리면은 소나타를 살 수 있을 것 같고, 또 소나타를 보는데 여기서 금액을 조금만 올리면은 이제 그랜저를 살 수 있으니까, 사실 머신도 마찬가지거든요. 이게 보다 보면은 자꾸 내 눈높이가 올라가요. 굉장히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 기능도 되게 다양해지고, 또 유명한 카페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어떤 바리스타들의 워너비 머신들이 있잖아요. 슬레이어라든지 스피릿이라든지 MVP, 시네소 하이드라라든지 라마르조꼬 머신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머신들이 자꾸 눈에 들어오고, 또 그러다 보면은 내 예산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머신 구매하는 데 사용하게 돼요. 카페를 운영하실 때는 버티는 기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오픈을 해놓고 이게 3개월, 6개월 내가 자신이 있다면은 1년까지라도 조급하지 않게 여유롭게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비용들을 확보해 놓는 게 굉장히 좋은데, 너무 머신 사는 데에 많은 비용을 들이다 보면은 그런 이제 버틸 수 있는 예산이 부족해지고, 그러다 보면 굉장히 빨리 지치게 돼요. 저는 이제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창업을 해서 되게 간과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감가상각이었어요. 보통 이렇게 에스프레소 머신들이나 카페 설비들은 5년을 봐요. 5년은 감가상각을 하는데 사용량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이제 5년 쓰면은 이 머신을 바꿔줘야 된다라고 예상을 하고, 5년이면은 60개월이잖아요. 그래서 그 머신이 예를 들어 3천만 원이면은 60개월로 나누고 그거를 매월 이제 비용 처리를 해야 돼요. 왜냐면 5년 후에 내가 이 똑같은 머신을 산다고 가정하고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되면 내가 3천만 원짜리 머신을 사면은 60개월로 나누면 월 50만 원씩을 비용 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300만 원을 사면은 매월 비용 처리를 해야 되는 금액이 5만 원밖에 되지 않는 거죠. 물론 5만 원 밖에라고 표현을 했지만 50만 원 치고는 굉장히 낮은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감가상각을 정말 무시할 수가 없어요. 매월 그 정도 비용이 빠져나가면은 굉장히 조급하게 되고, 그리고 그 수익을 또 내가 상쇄하는 수익을 빨리 거둬야 되기 때문에 내가 그거를 상쇄하는 매출을 올렸을지라도 이게 막 재미있다 이런 느낌이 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되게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차이가 굉장히 큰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이엔드 머신을 사용하신다고 매출이 높아지는 건 아니에요. 그 머신을 알아보는 고객들은 굉장히 소수세요. 굉장히 소수고, 어쨌든 고객의 만족이라기보다는 자기 만족을 위해서 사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거든요. 이게 하이엔드 머신은 사실 사용자가 얼마만큼 뛰어난 스킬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커피에 대해 얼마만큼 이해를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사실 용도가 굉장히 빛을 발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머신의 어떤 기능들을 잘 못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계 자체, 하이엔드 머신이 기계 자체가 맛있는 커피를 내려주는 게 아니라 그 바리스타의 이해도가 뛰어나면은 그 많은 기능들을 활용해서 커피를 맛있게 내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커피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라든지 스킬이 굉장히 좀 부족할 때는 오히려 하이엔드 머신을 쓰신다고 하더라도 그 머신을 온전히 활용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이엔드 머신이 비싼 이유는 내가 많은 양의 커피를 뽑더라도 온도가 내려가지 않고 잘 유지를 할 수 있어서 시간당 주문이 많더라도 일정한 퀄리티의 커피를 이렇게 고객에게 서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커피를 더 잘 녹일 수 있는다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설정하고 세팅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커피의 맛들을 조금 더 다양하게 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고객이 느끼시지는 못할 거예요. 그 하이엔드 머신의 커피를 씀으로써 달라지는 차이를 고객분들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느끼지는 못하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오픈하려고 하는 매장이 정말 유동인구가 많고 올 수 있는 손님들은 보장돼 있다, 그러면은 이제 조금 보일러라든지 그런 어떤 가격대가 좀 나가는 머신들을 사용하셔도 괜찮지만, 저도 이제 두 매장을 비교를 했을 때 사실 매출로 따졌을 때는 저가 머신을 쓴 매장이랑 그 고가대 머신을 쓴 매장이랑 매출은 똑같았어요. 매출은 똑같은데 이게 감가상각을 하고 모든 비용 처리를 하면은 이쪽 매장은 또이또이가 되는데 그 저가형 머신을 쓰는 데는 이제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이제 생각했어요. 아, 내가 두 번째 가게를 할 때 저가형 머신을 썼었으면은 매출이 떨어졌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제가 정말 좋은 커피를 한다 그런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머신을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또 그렇다고 해서 딱히 그 머신의 많은 기능들을 제가 정말 잘 활용했냐라고 또 생각해보면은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정말 잘 활용할 수 있는 자신감은 있지만, 하이엔드 머신을 구매하시기 전에 아, 내가 이게 정말로 필요한지를 좀 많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는 처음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창업을 하실 때에는 웬만하면은 정말 저렴한 머신으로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경험이 있고 노하우가 쌓이고 어떤 무형적인 자산들, 뭐 커피에 대한 기술이라든지 뭐 인맥이라든지 쌓였다고 판단이 됐을 때는 머신들을 구매를 해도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 모든 상황이 안 된다면은 처음부터 너무 머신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셔서 부담으로 느껴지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적절하게 내가 이 머신을 월로 감가상각을 했을 때 내가 생각하는 예상 매출이 그거를 이제 상쇄할 수 있을 것인가, 내가 손익분기점을 좀 면밀히 계산을 해보시고 고민을 해보시고 머신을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혹시 하이엔드 머신을 또 구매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하이엔드 머신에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오히려 저가형 머신 사서 빨리 수익을 일으키는 게 훨씬 더 장사하시는 데 재미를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하이엔드 머신의 특성 그리고 장점들을 잘 파악하시고 이 금액을 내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면밀히 잘 생각하시고 판단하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커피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